정윤회 문건이 우리나라를 아주 혼란스럽게 한 이후에 또 그 문건의 배후에 대한 황당한 발언이 나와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논란에서 지목된 분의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수첩 메모는 어느 자리에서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도 황당한 이야기가 <laughs> 되어서 이것을 메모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황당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신경 쓰지 않고 있었는데 뭐 본회장에서 다른 걸 메모를 찾다가 그게 찍힌 겁니다. 그런 음해를 당하는 것도 사실 참 기가 막힌데 뉴스를 보니까 제가 의도적으로 그것을 사진에 찍히기 위해서 <laughs> 그렇게 했다. 이렇게 또 누명을 씌우는 것도 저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번 사건에서 지금 음종환 행정관, 청와대 행정관이죠.
네.
이분이 배우가 김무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예, 두 분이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알려졌고, 이분이 사퇴를 했습니까?
김무성, 유승민.
면직을 했습니까? 사퇴와 면직이 어떻게 다르죠?
그러니까 사표를 내는 건 사퇴 표시고요.
예.
이제 그걸 받아들여서 이제 면직시키는 거를 의원 면직이라고 하죠.
예, 알겠습니다. 그 전에 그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청와대 행정관이 몇 명쯤 있습니까?
뭐 전체적으로 행정요원까지 합쳐서 한 400명 되고요. 행정관들은 뭐 한 300명 정도 됩니다.
이분은 2급, 고위급 행정관 2급은 몇 명쯤 있습니까?
그렇죠.
비서관실별로 이제 한 명씩 있는데요. 뭐 조금 큰데 2명 있으니까 한 60명 정도 보시면 돼요.
예. 60명 정도. 한번 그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청와대에 있는 뭐 수석 비서관도 굉장히 많은데 한 300명, 400명 있는 행정관 중에 그중에 조금 급이 높은 60명 중에 한 명이 국정 전체를 다 알고 있고 관통하고 그래서 자기가 이거는 저거야 라고 할 정도의 위치에 있는 겁니까?
네네. 아니, 이게 청와대가 이제 우리가 흔히 어공, 늘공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직업 공무원들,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들어간 분들이죠.
어공은 어쩌다 공무원? 예.
그러면 이거는 직급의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영향력, 파워의 문제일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음종환 행정관 같은 경우에는 뭐 힘이 있다, 뭐 십상시에 들어간다.
예.
어떤 사람은 3인방 다음에 한 명이면 음종환 아니냐, 뭐 이럴 정도로. 그러니까 대선 때도 정보를 다루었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떤 정무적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핵심에 있었던 분이 아니냐.
아, 핵심이시다.
예, 그렇게 봐야 되는 것이겠죠.
그건 맞습니까? 국장님 같이 근무하셨으니까 아실 거 아닙니까?
글쎄 뭐 일을 잘하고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뭐 좀 주도해서 뭐 하기는 했는데 그렇게 뭐 비서관들이 뭐 위에 한 50명 정도 잔뜩 있는데 뭐 그 밑에 있는 행정관이기 때문에 뭐 아주 핵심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어쨌든 뭐 일 잘하고 좀 중심적으로 일을 한 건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관련해서 가장 최근까지 상황. 갑자기 급하게 사퇴를 했는데 바로 청와대가 면직을 한 거는 이 논란을 빨리 마무리 짓자 이렇게 봐야 됩니까?
아니 그렇죠. 지금 이제 뭐 이준석 의원하고 음종환 행정관의 갈등이라는 것은 보이는 현상이고, 그다음에 우연히 김무성 대표가 이제 카메라에 찍혔다 했는데 김무성 대표가 다음 취재에 보면 정무수석 비서실장한테 문제 제기를 했다는 것이잖아요.
예.
당연히 당대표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청와대 행정관이 다른 사건도 아니고 문건 유출의 핵심으로 본인과 차기 원내대표가 유력한 유승민 의원을 거론했다는 것은 당대표 입장에서 청와대에 항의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은 그거다는 얘기입니다.
예.
당청 관계가 전혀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시켜준 것이죠. 그러니까 이준석과 음종환 갈등이 일단 해프닝성, 어떤 그 이 자체가 본질은 아니다.
예.
이거로부터 발현된 뒤에 있는 본질은 뭐냐. 예를 들어서 지금 시기가 엄중하니까 다음에 통화합시다라는 김기춘 실장의 그 답변으로 유추되는 뭐 그런 내용들이 국민의 걱정을 자아내게 한 대목이죠.
자, 내게 한.